자, 사 강전 마지막 경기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머리만이 나올 수 있는 pokemon. 아니, 시청자만은 유튜브를 대응하는 게 아니라 아프리카가 안 되잖아. 안 되니까 그런데 왜 그래. 자, 일단은 어허. 자, 일단 지금 게임에 들어가 있는 옥토님과 준익님은 채팅 치시면 바로 채금 들어가겠습니다. 마임맨 선출. 근데 마임맨이 기배가 굉장히 폭넓어가지고 풀타입도 배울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아마도 상대의 물 pokemon을 예측한 것 같은데, 자, 일단 닥트리오 집어넣고 아케오스를 냈습니다. 아케오스 등장. 아니, 바다 하야를 왜 해? 내가 왜 하야를 해? 아니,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 하야 하실 분 이미 하야 했는데. 어? 어, 죄송합니다. 자, 마임맨 명상. 어? 명상? 아니, 근데 이거 명상 스택이 좋긴 한데 상대 아케오스거든요? 이거는 명상 턴을 그냥 버렸죠. 차라리 때리는 게 나을 뻔했습니다. 자, 양날박치기. 아, 이거 옥토 위기죠? 역시 마임맨 버티지 못합니다. 마임맨 쓰러졌고요. 자, 이제 반동으로 무기력 발동이 되느냐인데 아슬아슬하게 발동이 안 됐습니다. 아직 한 턴 남아있습니다. 촉수 팔팔팔. 여기서 옥토의 트레이드 마크. 결국 옥토가 대포문어 전파하는데 성공을 했거든요. 내 생각에 지금 옥토가 꾸준히 문어를 계속해서 설파해가지고, 오! 방어를 안 했어? 아, 이거 옥토 큰일 났죠? 야, 이거 잘하면 이 분 컷 나오겠는데? 자, 아케오스는 반동으로 쓰러졌습니다. <laughs> 오로지 반동으로. 아마 구의 안경 형태였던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이제 딱구리 한 마리 남아있거든요. 딱구리가 그러니까 닥트리오도 잡아야 되고 다 잡아야 됩니다. 근데 닥트리오 지진을 쓰죠.
딱구리 체력 일로 버텼지만 여기서 한 방에 보내야 돼요. 대폭발! 아, 대폭발. 의미 없는 폭발이죠. 이거 데미지 안 들어갑니다. 닥트리오는 땅 타입이기 때문에. 자, 이렇게 해서 주닝이의 아케오스의 대활약으로 결승에 진출을 합니다.